안녕하세요. 오늘은 던킨도너츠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요거는 저번 달에 했던 거랑 사실 똑같은 이벤트긴 한데 어쨌든 조금 변경이 됐기 때문에 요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던킨도너츠 던킨데이 해가지고 매월 1, 2, 3일 해피포인트 어플로 적립하시면은 리워드 해주는 거고요. 당연히 리워드는 요즘에 빗썸 이벤트 많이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1월 1일에 던킨도너츠 방문하시면은 비트코인 3,000원 주고요. 1월 2일에 던킨도너츠 방문하시면은 비트코인 5,000원 주고요. 1월 3일에 던킨도너츠 방문하시면은 비트코인 7,000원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1, 2, 3일을 다 간다 그러면은 비트코인은 15,000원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요렇게만 하셔도 그냥 비트코인 15,000원 받는 거고요. 요거는 그냥 빗썸에서 출금하시면 되는 거예요. 당연히 빗썸이 없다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요즘엔 사실 빗썸 없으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이벤트를 너무 많이 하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던킨데이에 던킨도너츠 매장에 3,000원 이상 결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3,000원 쓰고 3,000원, 3,000원 쓰고 5,000원, 3,000원 쓰고 7,000원 이렇게 받아가시면 되고요. 스탬프는 하루에 한 건만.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가시는 게 조금 유리합니다. 3일까지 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스마일페이, 카카오페이 같은 걸로 하시면은 뭐 스탬프 적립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긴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결제하시고 해피포인트 어플 바코드 스캔 하셔야지 스탬프가 된다. 물론 저번 달에 번호로 해도 스탬프 적립이 되신 분들이 있었지만 이런 건 무조건 확실하게 해피포인트 어플 바코드로 스캔을 하시는 게 맞아요. 결제 다 하고 마지막에 스캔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그냥 깡으로 3,000원씩 결제하셔도 되지만 더 좋은 방법이 있죠. 자, 11번가 들어가시면 되고요. 11번가에 베스트 가시면은 바로 있습니다. 던킨이. 자, 요거 뭐냐면은 11번가에서 기프티콘 5,000원 이상 기프티콘을 구매해서 1월 31일까지 사용 완료만 하시면은 빗썸 5,000원 리워드를 줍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이나 매일 11시 오픈하는 거 있는데 요거는 빨리 끝나니까 조금 힘들고 그냥 먼치킨 10개 팩 이거 5,000원짜리 하나 사시면 돼요. 요거 사서 이 던킨데이 할 때 가서 사용하시고 해피포인트 어플 적립하시면은 기프티콘 4,250원에 구매하죠. 사용 완료했기 때문에 빗썸 5,000원 받죠. 그리고 던킨데이 참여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3,000원 요런 것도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요 3일 중에 한 번은 11번가 기프티콘 이벤트를 같이 참여하시는 게 맞고요. 왜냐면은 빗썸 아이디당 한 번만 가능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똑똑하게 쓰시면은 본인 아이디로 하루 쓰고 뭐 부모님 아이디로 하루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해피포인트 어플 적립만 같은 아이디로 하시면은 뭐 두 개도 할 수 있고 사실은 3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11번가 아이디만 있고 빗썸 아이디만 넉넉하면은 기본적으로는 한 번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한 번 때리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당연히 신한카드 어플을 열어주시면 되겠죠. 맨날 하는 마이샵을 검색해 주시고요. 자, 그럼 요렇게 던킨도너츠 맨날 하는 50% 행사하는 거 있죠?
12,000원 이상 6,000원 캐시백 요거 참여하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던킨에서 12,000원 이상 구매하시고 신한카드로 마이샵 혜택 적용하시면 6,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죠? 요걸로 한 번 더 스탬프를 찍는다. 왜냐면 이렇게 하시면은 6,000원으로 12,000원 정도의 또 제품을 살 수 있고 이벤트도 참여가 가능하니까 요거는 그냥 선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돈을 조금만 쓰겠다 그러면 그냥 3,000원씩만 결제하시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할 수 있고, 그리고 해피포인트 어플 가시면은 먼치킨을 또 4,000원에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하나 남은 거는 해피포인트 어플 먼치킨 4,000원짜리로 찍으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복으로 들어가는 이벤트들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신 다음에 그냥 1, 2, 3, 2 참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던킨도너츠 요거 뭐 도너츠 뭐 살찐다 이러면서 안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런 식으로 샐러드도 있고 이런 거 있죠. 커피, 뭐 캐슈 커피 이런 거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던킨도너츠 기프티콘은 당연히 요 금액권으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빗썸 아이디가 있으면은 이번 달 던킨도너츠 그냥 1, 2, 3일 가서 3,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뭐 커피를 사든 도너츠를 사든 뭐 다른 걸 사든 아무 상관없으니까 금액만 맞춰서 구매하신 다음에 해피포인트 어플에서 바코드 적립만 하시면은 비트코인은 총 15,000원을 받아갈 수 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저는 안 할 이유는 없다고 보는데 빗썸이 없으시면은 당연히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항상 말하지만 지금 빗썸은 가입하는 게 맞다. 돈은 너무 많이 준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던킨데이 이벤트 같은 거 행사하는 매장인지도 한번 확인하시고 가시는 게 맞거든요. 요런 식으로 행사 매장이 쫙 나오니까 요런 것도 한번 확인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특수한 매장이나 이런 데는 참여가 안 되니까 행사 매장도 한번 확인하시고 가시라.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